안녕하세요. 공간에서 세상으로입니다. 요즘 같은 금리 변동성이 심한 시기, 여러분께서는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최근 금융권에서 연 사 퍼센트의 정기예금 금리를 제공하는 곳이 등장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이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 지금, 단기적으로 안전한 투자처를 찾는 분들에게 예금 금리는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현재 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정기예금 상품과 이를 부동산 시장의 관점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전문가의 시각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조선일보 이월 이십칠일 기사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최고금리 사 퍼센트, 어디에서 받을 수 있을까? 지난 이십육일 금융권에 따르면 새마을금고 보령시금고에서 연 사 퍼센트의 정기예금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입 조건은 일 년 만기 정기예금, 최소 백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 가능하며 기본금리 삼 점 칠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를 더하면 최대 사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방문 가입만 가능하다는 점이 제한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신협과 새마을금고에서 비교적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들이 있는데요. 신협 새마을금고 예금 금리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육일 기준 신협 모아모아 통장 오 퍼센트 오십만 원 이하 한정, 보령새마을금고 사 퍼센트 방문 가입만 가능, 원광새마을금고 삼 점 칠 퍼센트, 대경새마을금고 삼 점 육 퍼센트 방문 가입만 가능. 이러한 금리는 현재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의 금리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시중은행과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 현재 사 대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는 삼 퍼센트를 넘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신한은행 연 이 점 구오 퍼센트, 우리은행 연 삼 점 영영 퍼센트, 하나은행 연 이 점 구오 퍼센트, 국민은행 연 이 점 구오 퍼센트. 이처럼 시중은행 금리가 이 퍼센트 후반에서 삼 퍼센트 초반을 유지하는 반면 일부 신협과 새마을금고에서는 사 퍼센트 이상의 금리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예적금 금리가 하락 추세인 점을 고려하면 이번 사 퍼센트 정기예금 상품은 상당히 경쟁력 있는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정기예금을 활용하는 방법. 그렇다면 현재 부동산 투자자들은 이런 고금리 정기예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일 단기 자금 운용 전략. 현재 부동산 시장은 조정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가격이 안정되기 전까지 현금을 보유하면서 고금리 예금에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 시점을 기다리는 분들에게는 현금 흐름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전세자금 활용 전략. 최근 전세 시장에서 전세 가율 매매 대비 전세금 비율이 낮아지면서 보증금 운용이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금을 단기적으로 굴릴 필요가 있는 경우 예금 금리가 높은 상품을 활용하면 안전하게 자산을 불릴 수 있습니다. 삼. 부동산 대출과 비교해보기. 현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 투자자들은 대출을 받아 투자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예금을 통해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레버리지를 활용한 투자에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일정 부분을 예금에 예치하는 전략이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고금리 기조는 유지될까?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런 고금리 정기예금이 앞으로도 유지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 현재 시장에서는 한국은행이 올해 하반기부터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적금 금리는 점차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 하락 전에 가입해야 할까? 만약 금리가 하락한다면 지금처럼 연 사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상품은 점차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안전한 자금 운용을 원하신다면 금리가 높은 시기에 가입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현재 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정기예금 상품과 이를 부동산 투자 관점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살펴보았습니다. 금융시장이 변동성이 큰 만큼 자산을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